아주 이쁘게 꽃을 피운 금화규입니다. 금화규는 이 미터로 충분히 컸죠. 요 놈은 이상하게 저오크라가 이렇게 컸고 육십에서 팔십 센티미터 커야 정상인데 요 오크라가 정상이죠. 그리고 금화규가 이 미터 정상적으로 컸습니다. 닥풀이 이제 쭉쭉 올라오죠. 이 미터가 넘었습니다. 이제 일 미터 더 커갈 겁니다. 이야, 닥풀도 아주 멋집니다. 그리고 닥풀이 꽃이 제일 큽니다. 키가 삼 미터 되니까 이 미터짜리 금화규보다 더 큰데 이제 닥풀도 꽃이 피기 시작하죠. 닥풀이 제일 크고 고담 금화규, 고담 오크라인데 이 녀석만 하나 쭉 컸죠. 이야, 거의 뭐 삼 미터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. 다른 것은 이제 정상으로 가고 있습니다. 닥풀도 금세 컸네. 아마 내일 모레 정도면 삼 미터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. 야, 이게 정상이지.